오빠 맛있어요?
없어 봐. 막 상황극 하려면 제대로 해야지. 뭐 하는 거야?
다리 좀 펴려고.
지금 너 은근히
그런 거 아니에요. 다리 지나서 그래.
그런 거 아니지?
다리 지나서.
괜히 나 욕.
아무도 유혹이에요.
확실히 넌 귀여워, 그지?
귀엽다기보다는.
그럼 뭐에 가까워?
몰라요?
귀여워 아니면은 청순해?
아니, 그런 건 아닌 것 같아요.
뭐야?
저도 잘 모르겠어요.
자꾸 뭘 이렇게 뭐 하는 거야 지금? 이거를 왜 뒤로 넘겼다가 막 앞으로 했다가 뭐 몸 매무새를 왜 자꾸 뭐가 불안해?
아니요. 불안해서. 오빠가 자꾸
내가 무슨 수작을 부려? 야, 오히려 네가 지금 장난이 지금 막 어휴, 야, 아유, 아유, 아이고, 자꾸 이거를 막 이렇게 뒤로 했다 앞으로 했다 막 이렇게.
에이, 또 왜 그러십니까?
네가 웬 수작이냐? 네가 뭔 수작하는 거 아니야?
아니에요.
괜히 이상한데.
나미아미타불. <laughs> 쩔어 진짜 선곡 쩔어.
참아야 하느니라. 자자.
네가 여자로 보여. 너의 하나부터 열까지 다 내 맘을 녹이.
이상해요.
부인 밤이 늦었소이다.
그만하세요. 오빠 왜 혼자 상황극해?
아, 내 한 잔만 더 해도 되겠소.
오빠 원래 상황극을 좋아해요?
아이, 꼭 그렇지만은 않소. 나는 오늘따라 유난히 땡기는 구리여. 여봐라,
뭘 여봐야.
대 아무도 없느냐?
예, 대감.
내 괜히 피곤하오니 그 불 좀 끄고 나가 있거라.
예, 그럼 좋은 밤 되십시오.
그래. 그 위에 스위치가 있지 않느냐? 저 봐라.
어하하하하하. 마지막 한 잔 마시겠어.
오빠 이거 원래 방송 원래
자, 막잔이요. 내 음악 하나 틀어도 되겠어?
오늘부터 우리 네.
뭐 오늘부터 우리는 그게 무슨 노래요? 그러니까 500년 뒤에 나올 노래를 <laughs> 미리 어떻게 안단 말이요. 부인 피곤하지 않소?
안 피곤하고.
밤이 깊었어.
아, 이런 분위기 아닌데.
부인,
집에 가고 싶다.
벌써 새벽 2시가 넘었소이다. 내일은 또 중요한 샤프리카 방송이 있는 날이요.
꼭 살게요, 옷.
옷 사는 건 둘째 치더라도 지금이 중요한 거 아니겠어? 부인, 축농증이요? 곱한기를. 부인, 내 솔직히 오늘 말하리다.
뭘요?
잠깐 여기 가까이 와보시게.
아, 싫어요.
내 긴히 할 말이 있대도.
멀리 가서 말할래.
잠깐 와보시게.
아, 싫어, 싫어.
내 사실 오래 전부터
뭐요?
부인을 생각하고 있었어. 부인, 잠깐 와보시게. 오, 부인!
싫어.
여기까지 와서 싫다니요.
여기 고깃집이에요.
<laughs> 아니, 고깃집이 곧 내 안방 아니겠소.
너무 고깃집이요.
내 항상 고깃집에서 잠들었거늘 이제 와서 새삼.
한우 먹고 체할 것 같소.
어허, 가까이 와보시게. 내 할 말이 있어서 그렇.
싫어.
아니, 여봐라.
내가 마침입니다.
뭐 벌써 아침이느냐? 아니 몇 시간이 지났다고 벌써. 아니 시간이 뭐 그렇게 빨리 가는. 여러분 좋은 동생입니다.
좋은 동생입니다.
BJ 맹이 검색해서 즐겨찾기 하세요.